마인크래프트 능력자 서바이벌.
안녕하세요, 찌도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능력자는 아니고 야생 서바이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지금 들어가는 중입니다.
안 뜨지? 월드에 연결할 수가 없대. 뜨면 들어가. 안 뜨지?
진짜 또
올드라서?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떨어진다. 저기요! 와!
0.11.0은 이렇게 누구누구가 게임에 참여하였습니다 라고 뜹니다.
하늘에 떨어지고 잘못하다 죽을 수도 있겠네.
이 개인 스킨이 추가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돼 있네요. 전 물론 아디다스. 이렇게 해봐.
아, 씨.
모기가 없네. 실수야. 형은 왜 손이 그거야?
응?
손이 왜 납작해 이렇게?
몰라.
이분의 유튜브는 이룬의 마크라고 치시면 나오고, 제 유튜브는 찌도라고 치시면 됩니다.
찌도맨.
그래서 뭘 하면 되냐고요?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 댓글 누르면 되겠죠.
<laughs> 당연하지.
그러면 10분 동안 자유
벙커야?
당연하지.
오, 오.
이게 올드맵이기 때문에 0.11.0. 잠깐만요.
보트 같은 거 만들어도 되죠?
형 이거 화면 꺼매지면 이렇게 터치해.
네. 아, 네, 지금. 아, 빨리 보트 만들어도 되지.
아. <coughs> 되지? 지금 이게 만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0.11.0으로 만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0.10, 0.10.5인가? 거기서 많이 만났죠?
0.10.5 멍청이님
그니까. 나 0.10.5라고 했어.
0.11.5라고 했잖아.
0.10.5라고 했거든? 순서 맞네.
20분 동안 자유시간 할까?
됐다.
15분 동안 하자.
아까 29분에 시작했으니까. 아, 몰라. 나 지금부터 45분까지.
가끔씩은 이 보트가 가라앉는다고도 합니다.
오케이. 뭐뭐 한다고 합니다. 왜 자꾸 해? 오케이.
됐다. 가죠. 고고.
<clears throat> 화면 보면 안 되는데요.
그니까. 아, 배가 너무, 뭐야, 배 안 움직이는 것 같아.
따라다라다단단단단.
새롭게 생성된 몬스터들은 저기 보이는 문어와 그 다음에, 아이씨, 왜 이래?
상대에게
보트 파손, 파손, 됐다. 이거 고장났나봐. 됐다. 내 보트 필요 없어.
<clears throat> 이제 먹는 것도 부드러워졌기 때문에 남은 적당히 한 그릇만 더 캐자.
띠, 자, 이건
이게 피이지만 이게 되게 잘 만든 것 같아.
곡괭이를 만들어야지. 또 만들고. 아, 진짜 되게 잘 만들었다. 빨리 광석을 캐야지.
<clears throat> 이 정도만 캐고
아니, 많이 캐야 되는데. 철도
돌 캐고 있네. 잘했지만 죽이지 않고. 죽여봤자 나오는 것도 별로 없으니까.
지금 죽이면 안 되지.
이 말고요. 닭고기를 얻어야 돼.
아니, 일단 나무를 곡괭이를.
아싸. 아싸, 콜롬비아.
일단 나무를
오케이.
해보고.
나이스.
아이고. 아우, 야.
아.
어우, 오. 아이고야.
오케이. 게이득. 저기 저 너머도 있네. 하지만 빨리 자원을 캐야 하기 때문에.
빨리 자원을 캐서 무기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설마 뭐 철도 못 발견하겠나?
설마, 맞아. 철은 당연히 발견하지.
네, 설마 못 발견한 사람 찌질이.
에이.
45분까지다.
나한테는 시간이 다 보인다.
나에게도 보인다.
게임 패스냐?
아니?
그건 뭐냐?
아, 모비즘?
아, 그 시계 말고.
아, 빨리, 빨리. 일단 나무 곡괭이를 만들어야 되겠죠?
이미 만들었으면서.
아, 나무 곡괭이래. 돌곡괭이, 돌곡괭이. 그리고
아, 철 발견했나 보네. 아, 진짜 철 못 발견할 것 같아.
그 다음에 나무 곡괭이를 채워야 합니다. 돌은 한 개 더 캐고. 어? 돌이 안 나와. 됐다. 가끔씩 오류가 걸리기 때문에
눈은 곡괭이.
나무 돌곡괭이를 만들고,
아, 설마 진짜.
나무를 횃불을 만들면, 아, 맞다.
아, 나 좋은 생각 났다. <clears throat>
한 개의 횃불이 4개씩 나온다고 합니다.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지금 제가 구독자 2명밖에 없거든요. 전 아직 초보입니다. 생초보. 유튜브 생초보입니다. 어떻게 하면 재밌을지 좀 댓글 좀 올려주시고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갑자기 상대방 팀에서 협박이 날아올 것 같은 그런. 직거래 해도 되나요? 직거래?
누구랑 직거래하기요?
당신.
미쳤어요?
석탄이랑.
미쳤어요? 아, 맞다. 몬스터 나오지?
아, 몬스터를
그냥 끄지마.
안 껐어.
끄지 마라.
안 껐어.
어, 껐다. 화살을 만들어.
그리고
This is 자기를 배고파지? 내가 왕년에는 전철신이라고도 불렸지.
나는 왕년에는 자연의 신이라고 불렀지. 아,
난 몬스터를 사냥.
다이아.
이래 이것도 뭐?
우와, 죽을 뻔했다.
아, 진짜.
잠깐만.
나 꼬마 좀비 봤어. 아, 짜증나는데 꼬마 좀비.
에이, 꼬마 좀비에 확 당해버리지.
내가 왜 당해야 하지?
멍청하니까.
아, 진짜.
하고, 방금 무슨 소리?
꼬마 좀비가 나 쫓아오고 있어. 나.
아씨, 감이달. 썩은 고기는 먹으면 안 됩니다.
이, 이거,
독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이지.
네, 여기 한글판, 영어판, 스페인판 다 외국마다 다 언어가 있다고.
합니다. 라고 하겠지 뭐.
이건 진짜 뭐 한글로 나오는.
개게이득.
아, 난 자원이 많아야 되는데, 그래야 되는데 자원이 안 나오지. 다이아몬드 나왔으면 좋겠다.
난리가 없겠지 그 운으로.
꿈도 야무지다. 백성들.
절대 못해.
오! 와!
뭔가 안 좋은 일이 있는 것 같네.
좀비 봤어.
오케이.
이시냐.
안 좋았네.
아, 남의 거 자원 뒤지기 없기.
이끼.
아, 웃기.
이끼.
끼.
이끼지.
너무 치사하네. 남의 거 자원 뒤지고 니가 도둑이냐?
입력. 자원도둑 법이다.
아, 망했다. 가버려! 이렇게 무서운데.
아, 렉. 그만 캐.
아, 좀비 그만! 빨리 나와, 나와.
얘들아, 2kg 쪘어. 2kg 쪘어.
아!
빨리 들어줘, 2kg.
아, 잘 됐네, 아주 진짜.
맛있다, 아주 맛있네.
아, 썩은 고기를 먹으면 안 됩니다. 썩은 고기를 먹으면, 뭐야! 뭐지? 누가 날아가는데? 아, 어이씨. 자원도둑이다.
나무 두 개를 훔쳐갔지.
뭐야.
뭐야.
나 반 칸 남았어.
진짜 뭐야.
안 됩니까? 아, 진짜, 이웃끼리.
짜증나. 이웃이야. 뭐 이웃이야.
뭐야! 하지마. 이러지 말라고.
이웃이야.
뭐야.
정말 이웃이
으씨. 오! 수중이.
이 근처에 철이 많을 것 같아. 아, 진짜. 두 칸밖에 안 남았어. 아까 그놈의 좀비 때문에. 아! 아!
<laughs>
때리면 안 되지. 가.
3분 남았다. 너 5분 동안 자원시간 줍니다. 어차피. 1편 끝내야겠네요.
5분 동안이야?
여기서 1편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내놔. 까고.
여기까지 찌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이빠이. 2편에서 봅시다.